도리랑
순이랑.
순이야, 큰일 났어, 큰일.
어? 무슨 일인데?
우리 좀비 마을에 갇혔다고.
좀비 마을?
이것이 바로바로 좀비 마을이죠.
오, 좀비 있다. <laughs> 오, 도리야, 도리 와봐.
그치? 여기 좀비 있지, 순이? 우와, 공격한다!
오, 공격한다.
공격한다!
<laughs>
<laughs> 도망가면 이렇게 빵야 빵야 빵야!
빵야, 빵야.
<laughs> 순이야, 근데 지금 좀비들이 다 멈춰있지?
어, 그러네?
지금은 바로 낮이라서 그래요.
아, 낮엔 좀비가 힘을 못 쓴다고.
밤이 되면 우리를 공격할 거라고.
어, 밤 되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순이가 멋진 기지를 만들어야 돼요.
어? 순이가 만드는 거야?
응, 오늘은 순이가 만들어 볼 거야.
알겠어.
그럼 순이가 멋지게 만들어주세요.
어떻게 만들지?
<laughs> 순이야, 해가 지기 전에 해야 돼.
이렇게. 알겠어. 빨간색.
저기 해가 떨어지고 있다고.
지금?
응.
빨리 빨리 해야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쪽으로 해가 점점 내려가고 있죠.
이렇게, 이렇게.
어? 이거 우리 집이에요?
응. 끝.
이거 집이 너무 좁은 거 아니에요?
스위치 끝.
<laughs> 순이야, 이거 너무 좁잖아.
그럼 여기 더 만들어줄까?
응.
이렇게, 이렇게.
어? 여기는 도리방인가요?
도리방 그러면 여기 이렇게, 이렇게.
안돼, 안돼!
<laughs>
<laughs> 순이야, 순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만들어 보세요.
아?
우와, 집이 늘어났는데?
순이는 큰 집 싫다고.
응, 좋았어, 좋았어. 그리고 포탑도 만들 수 있어, 여기에.
포탑?
응.
내가 지금 만들어볼까?
포탑으로 만들어서 좀비들을 막아야 된다고.
그럼 이렇게? 우와!
우와, 포탑이다, 포탑.
여기도 이렇게.
이거 자동 공격하는 거 아닌데 순이가 공격해야 되는 건데.
그러면 이거는?
<laughs> 포탑에서 여기 보자. 여기 100원짜리 있잖아, 100원짜리에.
아!
우와, 이거는 지뢰네요, 지뢰.
여기도 놔둬야겠다, 이렇게.
이거 공짜네, 공짜.
공짜다!
<laughs> 좀비들을 막아줄 지뢰를 만들고.
우와, 순이 집 엄청 멋있어졌어!
오, 맞아. 이게 포탑이야, 포탑.
그리고 노란색도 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순이 멋지게 만들어주세요.
아?
우와, 순이 또 무지개집 만드는 거야?
순이는 이렇게 알록달록한 게 좋다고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그리고 해를 한번 볼까요? 어디 있는지. 우와, 해가 저기까지 갔어.
오, 진짜? 해가 지는 거야?
<laughs> 아까 우리 머리 위에 있었는데 저기까지 넘어갔잖아.
오, 이렇게, 이렇게 빨리, 빨리, 빨리. 노란색?
우와, 순이야, 저기 거대 좀비들도 있어.
고대 좀비?
어. 우와, 순이, 그럼 만들고 있어요.
어?
나 저기 친구 집 구경하고 올게.
나 엄청 귀여운 블럭 찾았어.
응. 우와, 따라온다, 따라온다.
도리 잡힌다.
<laughs> 순이야, 여기 친구는 엄청 멋지게 만들어놨어.
순이도 멋지게 만들고 있어.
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.
어떡해?
여기 병사도 만들 수 있네. 이게 뭐야, 이거 뭐야. 으악, choo-choo train!
하하!
안 돼, 안 돼, 안 돼! <laughs> 순이야, 나 choo-choo train한테 깔렸어. 친구, 살려주세요. 우와, 친구들은 여기 특공대가 지켜주고 있어.
특공대?
어.
우와, 이거 진짜 센데?
오, 도리야, 해가 지고 있는 것 같아.
와, 나 수니한테 가야지. 수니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지.
여기 이렇게 계단처럼 해놔야지.
으아, 거인이 따라온다.
오!
<laughs> 수니한테 갈게요.
아?
밤이 되면 좀비들이 몰려와요. 수니야, 해가 벌써 다 졌네.
오, 진짜?
이제 곧 달이 뜨겠다.
주인 집 이상해. 이거 뭐야?
수니 곰돌이를 만들었네요.
아!
<laughs> 수니야, 나 안 들어갔어.
도리 이쪽으로 오면 돼.
이쪽으로, 이쪽으로.
오.
문은 만들어줘야죠.
이렇게.
우와, 수니 포탑 공격한다.
공격한다, 공격한다.
예, 예, 예. <laughs>
문이 어디 있지?
수니 제작 모드 껐어요?
어, 수니 제작모드 껐어.
응, 잘했어. 이걸 꺼야 좀비들이 달려든다고.
좀비들이 달려들면 안 되는데?
이거 봐, 좀비들 오고 있다. 천천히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죠?
오,
근데 좀비들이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?
그러게?
<laughs> 좀비들 엄청 느리다, 그치?
응.
우리 수니 초보라서 봐주나봐.
어, 수니 처방가 들켰다.
포탑 공격, 공격!
와, 신난다. 이쪽으로 도망가야지.
<laughs> 수니야, 이제 집안도 좀 꾸며봐.
알겠어?
응. 응. 좀비가 온다. 하지만 수니 집에는 못 들어오죠, 아무도.
수니 집에는 자동으로 공격한다고.
<laughs> 수니야, 여기 나 닮은 좀비 있어.
도리 닮은 좀비?
오, 얘 진짜 못생겼는데요?
어허?
어, 내가 내 입으로 못생겼다고 하다니?
도리도 도리 못생긴 거 아는구만.
으아, 수니야, 쳐들어왔어!
안돼, 안돼, 안돼. 여기 올라, 올라.
안 되겠어. 이거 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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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!
빵야, 빵야.
내가 지켜줄게요.
그리고 집에는 뭘 해보지?
화장실도 만들고 다 해야지.
응, 침대, 침대.
밤이니까 자야 되니까 침대도 만들고.
근데 여기는 도리는 못 자겠다.
왜?
수니 혼자 자야 될 것 같아.
안 돼, 이거 내 침대. 이거 내 침대예요.
도리도 뺏겼다.
어, 수니 나오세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놔달라고.
자,
그 다음에 우와, 얘 점프 점프한다.
점프, 점프, 점프.
아, 문을 열어라, 수니. 우와, 들었어.
안돼, 들어오지 마. 뭐, 이거 더 높게 해야겠다.
<laughs> 수니야, 포탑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포탑?
어, 우와, 얘 거인도 왔다, 거인.
알겠어. 거인 진짜 크다.
어, 지뢰 작동!
지뢰 작동!
<laughs> 포탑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?
그럼 수니 여기 하나 더 만들고, 여기도 하나 더 만들고.
응? 우와, 이제 더 좋은 거 있네?
응! 이거는 350원이나 해.
빵야, 빵야, 빵야! <laughs> 좀비들을 모두 다 없애주세요.
네?
우와, 얘도 온다, 얘도 온다. <laughs>
사다리로 이렇게 영차영차 올라가세요.
아이고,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. 으아! <laughs> 수니야, 문 좀 만들어줘, 문.
아, 알겠어?
<laughs> 여기는 사다리를 타고 다녀야 되는 집이네.
포탑 많이 만들었어.
어, 포탑 많이 만들었어?
응, 사다리, 사다리.
우와, 수니 집이 점점 더 안전해지고 있네.
근데 사다리 하면 저희들은 못 들어와?
응, 어이, 사다리 하면 들어오지?
그럼 사다리 어디 만들어?
사다리 만들지 말고 문을 만들어야지, 문.
아, 뭐. <laughs>
좀비들은 바보라서 문을 못 여니까 문만 만들어오면 된다고.
이거 문이다. 이렇게 해서.
문 찾았어요?
네.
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우리 친구들은 좀비가 다 막아주죠.
이렇게 해서
순이야, 이거 문만 만들면 어떡해?
여기 지워야지, 이렇게.
으아, 도망가, 도망가! 순이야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!
그렇죠? 이렇게. 이 열고 들어왔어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좀비 비켜!
으아, 좀비가 들어가려고 해! 순이야, 지금이다.
지금이다, 지금.
여기 블럭 없애줘야지.
블럭 없을까? 잠시만. 이렇게.
<laughs> 됐다!
해서? 따, 따, 들어가야 돼!
우와!
안 돼, 좀비!
으아, 큰일 났어! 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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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!
<laughs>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문 닫아, 문 닫아.
순이야, 이거 내가 안 닫혀.
내가 닫을게, 비켜봐.
응, 순이가 닫아야 돼요.
됐다! 오, 큰일 날 뻔했다고!
<laughs> 순이 드디어 문 만들었네.
드디어 집이 됐는데 너무 좁다, 그치?
진짜 좁아.
<laughs>
<laughs> 우와, 이거 봐. Choo choo train 났다, choo choo train.
쭈쭈트레이!
<laughs> 근데 여기 문에 너무 틈이 많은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데?
좀비는 못 들어와. 좀비는 바보잖아.
<laughs> 나는 날씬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. 순이야, 핏빛 달이 뜨고 있어.
피피달?
응, 3분 남았다는데요?
오, 좀비 뛰었다, 뛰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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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방금 뛰었는데, 여기?
<laughs> 순이가 멋진 집을 만들어주고 있죠.
순이 집 안 멋진 것 같아.
좀 이상한 것 같긴 해. 야, 곰돌이도 있고 막 리본도 있고 이러네.
응, 내가 좋아하는 거다. 좀비 들어왔다, 좀비 들어왔다.
우와, 들어왔다!
도리 도망쳐.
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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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! <laughs> 순이야, 그거 만들어줘.
뭐?
화장실, 화장실.
도리 여기서 응가하려고?
나 그럼 침대에서 응아할까요?
안 돼, 안 돼!
<laughs> 만들어주세요.
아?
우와, 우리 밤을 뱉어냈어.
우와!
<laughs> 드디어 아침이 됐죠?
응?
좀비들 도망간다. <laughs>
그럼 여기 돌이 화장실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만들어줘야겠다.
여기다가 화장실을 만든다고?
여기 한 개 더! 됐다!
순이야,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나 쳐다보잖아.
<laughs> 도리는 거기서 벌써세요!
<laughs> 여기다 만들면 어떡해요?
그러면 내가 외롭지 않게 여기 이렇게 눈사람도 해줄게.
눈사람이라고?
이렇게 도리 비켜.
응, 이렇게 비킬게요. 으악, 눈사람이 쳐다보고 있잖아.
<laughs>
<laughs> 눈사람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난 여기서 응아할 수 있냐?
여기 집에 예쁘게 꾸며야지.
<laughs> 순이야, 근데 아무리 봐도 순이 진짜 못 만드는 것 같아.
수이 집 만드는 거 너무 어려워.
<laughs> 도대체 이게 무슨 집이에요?
아하, 과자집이야, 과자집.
알록달록하게 만들었네, 그래도.
응.
순이야, 이제 2분밖에 안 남았어.
이분?
응.
다시 밤 되는 거야?
그치? 핏빛 달 카운트가 1분 46초 남았습니다.
수이 노느라고 또 만들지를 못했다, 그치?
응, 이거 포탑 더 만들어, 포탑.
포탑, 포탑?
이제 거대한 애들도 다 올 거라고.
알겠죠? 그러면 비싼 거.
포탑도 많이 만들고.
여기 750만 원짜리?
순이야, 지금 문도 바꾸자, 문도.
문.
문도 안으로 더 넣자.
알겠죠?
문 지금 바깥에 있잖아.
알겠어? 이렇게 해서 지우고?
응, 여기 틈으로 못 들어오게 만들어주세요.
어떻게 만들지? 아까 안 되는 것 같던데?
여기 안쪽에, 안쪽에. 순이 안 돼요?
이렇게? 됐다!
됐지?
와!
<laughs> 잘했어요. 문은 이렇게 벽에 붙어 있어야지.
맞아, 아까 좀비가 다 기어 들어왔다고!
<laughs> 아까 다 들어왔다고?
하하,
순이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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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 도리한테 이거 사주고 싶어.
오토바이?
오호!
좋았어. 나 그럼 친구 집 놀러 갔다 올게요.
알겠어?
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? 오, 1분밖에 안 남았어. 좀비들 안녕 안녕. 순이야, 나 빨리 갔다 올게.
어?
다른 친구들은 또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?
수니 집엔 또 뭐 놔두지?
이 친구는 집에 좀비 한 마리도 못 들어올 것 같아.
어, 진짜?
와, 진짜 튼튼하게 만들어놨다. 아니! 순이야, 이 친구는 영희로 도배해놨어.
어? 용기?
여기 진짜 많아. 우와, 여기 레이저 봐. 한 방에 다 죽는데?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? 우와! 아니, 진짜 멋있게 만들어놨어.
우와, 친구 진짜 멋있는 각도다.
집도 진짜 멋있게 만들어놨는데?
오.
이 친구들구나. 안녕하세요. 수니 집이 너무 안 좋아서 여기 놀러왔어요.
수니 집에는 변기밖에 없어요.
<laughs> 수니는 변기를 하늘에 설치해놨어요.
하하.
우와, 여기 친구 집 진짜 멋있네. 우와, 시간 됐다.
시간 됐다.
순이야, 나 여기 있고 싶은데요.
도리야, 여기 와야지 그래도.
여기는 엄청 강력하다고.
오.
나 순이한테 갈게요. 부릉부릉부릉.
부릉부릉부릉.
어두운 밤길을 달려서, 으아, 좀비 좀비, 으악! 순이야, 나 좀비랑 박았어. 으아, 저리 가, 저리 가!
저리가 저리가. 도리 나간대요.
순이야, 오, 도망가야지. 부릉부릉 피해서. 우와, 여기 친구들 다 좀비 잘 잡는다.
수니 집도 엄청 좋다고 이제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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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우와, 순이 집에 choo-choo train이 와있네.
하하.
조심조심.
오.
순이야, 나 탈출했어. 문 열어줘.
수니 당했어.
우와, 순이 잡혔어?
오, 수니 살아났나봐.
<laughs> 우와, 순이도 잘 먹네.
어, 수니 엄청 세졌다고.
여기 불은 왜 피워놨어요?
그냥 모닥불.
<laughs> 모닥불 피워놨네.
응.
우와, 뭐 공격한다 맞지? 와, 순이 화염방사기도 만들어놨네.
어, 수니 다양한 거 많이 만들었어.
보자, 보자. 얘는 뭐예요?
누구?
여기 야구방망이 들고 있는 친구.
몰라, 거기 사람도 설치하던데?
아, 순이가 만든 거야?
어.
와, 잘했어요.
아하.
<laughs> 우와, 좀비다. 순이야, 다른 친구도 놀러왔어.
도리 여자친구 만들어줄게. 거기 있어봐. 어? 수니 떨어져.
<laughs> 순이 집도 이젠 튼튼해졌는데요.
도리 봐봐. 얘 봐봐. 친구.
우와, 후라이팬으로 공격하나봐.
아하.
한번 보자, 보자, 보자. 어떻게 하는지. 우와, 후라이팬으로 때려!
친구 엄청 귀엽다.
<laughs> 후라이팬으로 좀비를 막다니.
호호.
우와, choo-choo train! 나 한 방에 잡혔는데?
도리 어디 갔어? <laughs>
우와, 이거 뭐야? 우와! 순이야, 우리 집에 엄청나게 몰려있어.
진짜?
나 빨리 순이 집 가야지. 여기다가
이것도 만들어야겠다.
오토바이, 오토바이 탈 게 필요해. 자전거를 만들어서. 순이야, 나 자전거 타고 갈게.
아?
부릉부릉 따르릉 따르릉.
우와, 좀비들이 점점 수니 집으로 모이지.
<laughs>
뭐야, 이 친구. 깜짝이야, 좀비인 줄 알았잖아, 이 친구.
순이야, 문 열어주세요. 나 들어갈래요.
어, 알겠어?
후라이팬 친구도 진짜 세네.
응.
우와, 순이야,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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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
문 열었어! 들어와!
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. 아.
<laughs> 너무 놀랬더니 화장실에 가고 싶군.
도리, 응가, 응.
우와, 순이야, 이거 봐.
어디?
거대 좀비잖아.
우와!
우와!
우와, 우와! 우와, 진짜 크다!
순이야, 포탑 더 만들어, 포탑, 포탑, 포탑.
포탑, 포탑, 포탑.
우와, 얘는 안 죽어, 잘.
오, 그러네?
우와, 공격한다!
우와, 엄청 신나다!
<laughs> 순이 잘 피하세요.
어?
여기 좀비들을 다 막아주고.
이거, 이거.
거대 좀비가 순이 집보다 더 크네.
집에다 하나 포탑 했어.
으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순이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오, 계속 만들고 있다고!
저 고대 좀비를 없애야 돼.
어.
오, 다 됐다, 됐다. 예! <laughs> 순이 잘했어요.
이제 낮이야?
응, 그리고 나 문 좀 열어줘.
어?
아직 1분 30초 남았어.
도리 이렇게 해서 쏙 들어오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친구들 순이 집에 놀러 왔네.
수님이 잘 만들어서 놀러 온 거야.
응, 순이가 예쁘게 만들어서 놀러 왔나 봐.
응.
순이야, 이제 곧 아침이 돼.
어, 나 포탑 더 만들어야겠다, 그러면.
화이팅, 화이팅. 으악, 나 또 잡혔다.
아하?
<laughs> 나 또 대머리 됐어, 순이야.
어?
도망가, 도망가.
도망쳐, 도망쳐.
또 자전거 만들고. 자전거 타고 갈게요.
아?
자전거를 타고.
우와, 제트트리!
<laughs> 순이 잡았어요?
내 포탑이 다 잡았어.
잘했어요.
여기 다른 친구 또 왔다.
순이야, 나도 가고 있어, 나도.
도리 어디지? 어, 도리 잘 타고 오네.
<laughs> 자전거 타는 돌이죠?
오!
순이야, 문 열어주세요.
어, 안 열어줘야지.
나 순이 집에서 3번이나 잡혔어.
<laughs> 이렇게.
똑똑똑. 으아, 또 공격한다.
도리 이리 오세요.
도망가야 돼.
됐다, 됐다.
여기 뒤에 숨어 있어야지.
아?
너는 변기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있어야겠어.
맞아, 여기가 제일 안전하다고.
<laughs> 순이 집에 친구가 4명이나 있네요, 이제.
친구들이 우리 집이 좋나 봐.
응. 우와, 이제 곧 아침이야.
아침?
30초 남았다고?
응?
과연, 우와, 공격한다!
거기 간다!
<laughs> 우리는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
와, 거인 좀비! 오, 오!
거인좀비 진짜 세지? 우와, 공격하는 거 봐. 근데 순이 이제 포탑이 많아서 금방 잡네?
포탑 엄청 강해졌어.
응. 과연? 거인 좀비를? 예!
어예!
으악, 친구 당했다. <laughs> 거인 좀비도 없어졌죠?
아?
순이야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9, 8, 7,
우리는 살아남았지!
땡땡땡!
<laughs> 아침이 됐다고?
<laughs>
순이야, 어때? 좀비를 피해서 이렇게 집 만드는 거 완전 재밌지?
완전 재밌어. 친구들이 수인이 엄청 좋아해.
<laughs> 조금 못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좋아해줘서 다행이네요.
<laughs>
<laughs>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, 안녕.
안녕 안녕.
친구들 안녕.
<laughs>